응, 차갑지. 딸기를 포크에다가 꼭 꼽아서, 자, 이건 엄마 포크. 엄마도 딸기 먹어야지. 응. 엄마는 요걸로 이렇게 먹을게. 우리 자, 짠 하고 먹자. 이건 엄마 포크, 도윤이 포크. 짠. 짠. 먹어. 엄마 한 입 먹었어. 이렇게 내가 먹는 것마다 뺏어가. 에잉, 이번 딸기 맛이 별로네. 별로 달지가 않다. 저번 딸기는 진짜 맛있었는데. 엄마 이거 먹어? 이거 꼭 집었잖아. 응. 엄마 하나 줘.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어. 다 도윤이 거 해. 알았어, 다 도윤이 거 해. 다 도윤이 거니까 천천히 먹어. 아유. 천천히 먹어. 다 한 번에 먹지 말고. 응. 천천히 먹어. 꼭꼭 씹어서. 냠냠냠냠냠냠 이렇게 씹어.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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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그것도 한 번, 그렇지. 한 입 잘라 먹고. 한 번 더 잘라 먹고. 옳지. 한 번 더 잘라 먹고.
어휴, 또 한 번 더 집어넣으려고. 어휴, 한 번 집어넣지 말라니까. 음, 천천히 잘라 먹어. 한 번 집어넣으면 양이 너무 많아, 도윤아.
응.
음.
야. 야, 야.
그게 무슨 뜻이야?
야, 야.
천천히 먹어. 그치, 한 입 베어 물고. 옳지. 옳지. 응, 한 번에 다 먹지 마. 한 번 베어 먹어. 옳지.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베어 먹어. 다 도윤이 거야. 천천히 먹어도 돼. 음, 음. 또 한 번에 다 먹었어. 천천히 먹으니까.
엄마, 엄마, 엄마.
응. 엄마 거라고 가져온 포크인데 네가 엄마 못 먹게 해서 네 거 된 포크잖아.
엄마, 엄마.
엄마 하나 줄 거야?
응.
뭐 줄 거야?
응.
줘.
응.
준다며. 엄마 주세요. 여기 포크 아, 딸기 안 줘? 천천히 먹어, 제발. 음, 음. 오늘 딸기는 이게 끝이요. 천천히 먹어. 그러니까 음미하면서 천천히 먹어, 도윤아. 어?
응.
응, 저거 다 됐대.
응.
응. 응. 디디디 하고 끝났단 얘기야. 엄마 문 좀 열어놓고 올게.
하나, 둘, 셋, 넷, 넷, 넷.
다지.
아니야, 이건 엄마 밥이야. 엄마 볶음밥 먹을 거야. 그 딸기까지 먹어. 밥 줘? 맛이 어때?
음.
맛있어? 아니야? <laughs> 너 왜 엄마가 만드는 음식들 안 좋아해? 응?
응.
섭섭하게. 다 먹었어?
응.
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
응.
갖다 놓고 올 거야?
응.
그래.
응.
응. 여기는 잠깐 딸기물 한번 닦고, 딸기물 한번 이렇게 닦고. 자, 가지러 가자. 갖다 놓으러.
다지.
음. 엄마가 한번 내려줄게. 옳지. 자, 어, 내려서.
다지. 다지. 다지.